자, 유하 반갑습니다. 내일 이제 미니팩이 나옵니다. 내일 수요일에 미니팩 출시. 근데 이제 미니팩 나오면서 동시에 벨페도 합니다. 동시에 벨페도 하기 때문에 뭐가 패치가 됐는지, 패치의 의도는 뭔지 같이 파헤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발자 의견 먼저. 알레코씨의 전언. 최근 밸런스 업데이트로 대대적인 개편이 이루어졌습니다. 저희의 전반적인 디자인 철학과 정규전의 건전성을 고려한 35가지가 넘는 변경사항이 적용됐죠. 한꺼번에 많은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컨텐츠 패치에서는 추가적인 밸런스 검토를 거쳐 패치 후로 위력이나 승률이 지나치게 두드러진 카드를 2장 찾아냈습니다. 오호, 이번 패치가 2장이라는 스포네요. 이번 패치 후에도 플레이어들이 신규 미니 세트 카드들을 플레이해보고 새로운 메타를 경험한 후 긴급 수정 밸런스 조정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그 두 장이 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카드입니다. 심층광부 불안. 6마나에서 8마나로 너프가 되었고요. 자, 두 번째 올라타라 3마나에서 4마나로 너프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두 장이 너프가 되었습니다. 자, 불안 6에서 8코, 올라타라 3에서 4코, 이렇게 너프가 되었어요. 자, 이 두 개가 너프가 됐는데 일단은 이게 미니팩 출시와 동시에 패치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 메타는 어차피 미니팩 나오면 바뀌어. 근데 왜 미리 패치함? 이게 왜 미리 패치했냐? 제가 볼 때 이 두 장은 패치 의도가 달라요. 불안과 올라타라는 패치 의도가 달라. 불안은요, 레니아워가 생각하는 불안 패치 의도. 불안은 그만 해먹으라는 거야. 그러니까 흔히 제가 말하는 메타를 뒤섞기 위한 패치. 그러니까 사실 밸런스를 위한 패치라기보다는 메타를 뒤섞기 위한 패치에 더 가깝다고 봐요, 이거는. 제가 이제 패치노트 읽는 남자 할 때마다 항상 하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밸런스를 맞추려고 하는 게 중요하지 않다. 사람들은 신선한 걸 더 좋아한다. 그래서 지금 불안을 4개월 봤잖아요. 제가 그동안 6개월 봤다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얘가 미니팩 카드라서 4개월 본 거더라고. 뭐 아무튼 간에 4개월 동안 불안 덱을 봤기 때문에 이제 메타에서 퇴장하시라는 거예요. 퇴장하시라는 거고, 솔직히 말하면 밸런스적으로 보자면 그렇게 전사가 좋진 못했어요, 지금 메타에. 제가 이제 밸런스 읽는 남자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사실 얘네들이 이제 이미 이 아래에 있는 얘가 드디어 이제 분리가 됐습니다. 기타 흑마에서. 탈진 흑마라든지 발굴도적이 이제 점점 전사의 점유율을 따라잡고 있었고, 승률도 전사가 그렇게 좋게 나오지 않는 상황. 30%대 매치업도 막 두세 개씩 이제 콕콕 박혀있고, 하이랜더 전사가 지금 좀 난감한, 난감한 시대를 겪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냥 하지 말라는 거야. 근데 너프까지 먹였다? 진짜 하지 말라는 거죠. 사실 제가 볼 때는 전사가 약간 어느 정도였다고 생각하냐면 패치 전 1황덱들 있죠. 예컨대 이제 사제, 악사, 기사, 그리고 지금 전사가 있잖아. 밸런스적인 측면에서 얼마나 박살나 있냐로 비교하자면 내 생각에 이렇게인 것 같거든? 한 이 정도 박살나 있었다 생각해 나는. 근데 얘는 패치를 세게 한다고 세게 했는데 블리자드도 이렇게 세게 안 됐을진 몰랐을 거야. 저도 그렇게 생각했고. 이거는 세게 한다고 세게 했는데 밸런스가 안 잡혔고요. 얘는 세게 했고 얘도 엄청 세게 했죠. 얘도 지금 엄청 세게 하는 거거든, 너프를. 제 생각에는 이게 뭐가 더 셌냐 뭐가 더 폐악질을 부렸냐 보다 이게 이제 의미가 크다라는 생각을 들어요. 그러니까 블리자드는 약간 이 알레코씨는 드디어 깨달은 거지. 메타를 여러 번 뒤섞는 게 더 재밌다. 그래서 이제 전사하지 말라는 거예요. 정확히는 불안전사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미니팩이 나오잖아. 제가 이제 미니팩 카평에서 뭐라 그랬어요? 기계전사 컨셉이 컨트롤 잡는 덱이라는 점에서 불안전사랑 겹친다라는 말을 했잖아, 제가. 근데 불안전사를 그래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전산 이거 하라는 거지, 지금. 그러니까 블리자드가 딱 방향성을 정해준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더 가까운 패치라고 보는 거죠, 저는 불안을. 이제 그만 좀 해라, 불안. 자, 불안은 여기까지고요. 올라타라. 얘는 의미가 달라요. 얘는 밸런스를 위한 패치가 맞아. 왜 밸런스를 위한 패치가 맞냐면요. 지금 냥꾼은 그렇게 좋지가 못해요. 냥꾼은 애초에 점유율도 팍 낮아져. 점유율 갑자기 낮아지는 구간 보여요? 여기가 냥꾼부터거든. 점유율도 갑자기 냥꾼에서 팍 낮아지기 때문에 냥꾼의 올라타라는 사실 지금 그렇게 성능이 좋은 편은 아니에요. 냥꾼은 지금 약간 좀 뭐랄까 탈진흑마한테 대체됐어. 패치 직후에는 냥꾼이 여기 있었잖아. 그죠? 기억나죠? 근데 탈진흑마가 냥꾼을 정확히 상위 호환으로 지금 추월해버린 모습이에요. 근데 왜 냥꾼 패치를 하나요, 레니아오님? 왜일까? 제가 전체 승률 보는 거 진짜 싫어하지만 전체 승률이 시바 56%예요. 뉴비들이 못 버텨. 전설 천위권에서는 밸런스 맞거든요. 이 냥꾼 특이 뭡니까? 냥꾼 특. 실력에 따른 덱 파워 편차가 크지 않아서 상위권에서 약하고 하위권에서 강하다. 이거 그냥 하스스톤 불변의 진리잖음. 이 냥꾼 특이기 때문에 지금 천위권에서 밸런스가 맞아. 밸런스가 맞아요. 근데 천위권에서 냥꾼이 밸런스가 맞다? 아래는 개박살 났다는 거예요, 지금. 전체 승률 56%. 이게 뉴비들이 그냥 이거 데몬만 보면 지금 하스스톤 냥꾼 게임이야. 누가 봐도. 지금 하스스톤 전사 흑마 기사 게임이거든요. 전사 흑마 기사 게임인데 이 새끼 여기 도대체 왜 있냐고, 이 새끼가 지금. 왜 있음? 전사 흑마 기사님 노시는 자리에? 플러스 사제까지. 사제는 또 어디 있는데 이거? 사제는 왜 여기 있어? 사제가 어려운 덱이라서 그래요. 제가 자리미 사제 만만하지 않은 어그로 덱이라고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아니 레니어님, 자리미 사제가 뭐가 어렵다는 거예요? 이 고인물들은 그렇게 느낄 수 있는데 자리미 사제가 뉴비들이 하긴 분명 어려운 덱이라는 거야. 그래서 지금 사황은 얘네들이야. 어? 성기사가 카이도고 어? 전사가 빅맘이고 지금 얘네들이 사황이란 말이야. 사제까지 해가지고 사황인데 이 새끼 여기 왜 있냐고 도대체. 이 새끼 약간 원피스로 치면 뭘까요? 에드워드 위블? 이 새끼 여기 왜 있냐고 도대체. 왜 여기 급을 맞추려고 하죠? 왜 여기 있는 거이? 왜 계속 오다가 계속 밀어줌 도대체 이 친구.
그래가지고 밸런스 패치를 하겠다는 거예요. 하위권 벨페를 하겠다는 거죠. 근데 참 항상 이제 하위권을 위한 패치를 하다 보면 안타까운 게 뭐냐면요.
근데 싼라인 아닌가요?
결국 상위권에서는 전멸해. 이게 안타까워. 근데 그렇다고 하위권 패치를 안 할 순 없어. 뉴비들이 폐사해. 그래서 이게 참 어려운 지점이야. 그러니까 사실 블리자드가 이걸 기가 막히게 해결하려면 적당히 실력 영향을 받는 다른 덱만큼 실력 여하에 영향을 받는 덱이 존재해야 해요. 냥꾼한테. 근데 그런 덱이 비전냥 이후로는 잘 안 보이는 듯? 비전냥 정도가 내 생각에는 적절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지난 확팩이. 근데 그 이후로는 잘 없네요. 너무 냥꾼을 뇌 빼고 본체 치는 덱만 메타에 남겨놓는 것 같아서 아쉽다. 미드 냥꾼이나 아니면 이제 주문 냥꾼 같은 애들. 그리고 예전에 사실 지금은 이제 쾌가 야생 가서 불가능하긴 한데 쾌냥꾼 같은 애들도 꽤 까다로웠어요. 까다로웠는데 이런 덱들이 이제 너무 없어. 너무 안 밀어줘. 블리자드가. 밀어주긴 했어. 아, 엄밀히 말하면 밀어주긴 했어요. 크롱이 같은 거 나왔잖아. 밀어주긴 했는데 너무 안 세. 그러니까 알레코씨가 이런 친구들한테 약간 보상 패치를 해주면서 올라타라를 너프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근데 미니팩이라서 약간 크게 건드릴 순 없었겠죠. 인정이긴 해. 이게 미니팩 패치니까 어차피 미니팩 나와서 어차피 밸런스 뒤집어지는데 굳이 큰 패치를 하고 싶진 않았을 거야. 그렇기 때문에 1. 너무 오래 해먹은 전사 커트랑 2. 뉴비 절단 중인 양꾼 커트, 이 두 가지만 딱 하고 싶었을 거임. 그래서 이제 이 두 개만 패치가 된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패치는 마음에 드냐라고 하면 솔직히 그냥 인간 레니아워, 그냥 해설 레니아워로서는 그렇게 뭐 썩 마음에 들진 않아요. 왜냐면 불안은 사실 진짜 쓰지 말라는 거거든. 이거 진짜 쓰지 말라는 거거든요. 지금도 전사덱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진짜 쓰지 말라는 거고 이거는. 그러니까 오딘 9코랑 약간 좀 느낌이 달라. 얘는 아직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느낌이 다르고 불안 8코는 올라타라도 사실 냥꾼이 이제 절멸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천위권에서. 그러면 새로 덱이 하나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번 냥꾼 신카들이 새 덱을 만들 수 있을지는 약간 의문이긴 해요. 긴급 수정 패치 한 번 더 한다니까 믿어보겠습니다, 알레코씨. 근데 그건 있어요. 지난 밸런스 패치 때도 똑같은 이야기 했습니다, 님이. 지난 패치 때도 네, 면밀히 주시하면서 계속 다듬는다고 했는데 미니팩 나올 때까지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미니팩 나올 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셨어요. 이건 제가 딱 말씀드릴 수 있죠. 분명히 다듬다 그랬는데 안 다듬었거든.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솔직히 인정이야. 뉴비 절단기 없애야 되고, 그리고 이제 4개월 헤쳐먹은 덱 안 보는 게 맞아. 그 패치 노트가 좀 극단적일지라도 솔직히 불안 팔코는 씨 너무 극단적이잖아요. 너무 극단적이잖아. 두억신이도 9코인데 이게 불안 나간다고 게임 자동으로 이겨지는 카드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패치 노트가 좀 극단적일지라도 얘네들 패치한 건 맞았다 생각해. 인정인데 긴급 수정 밸런스 패치를 하겠다. 이 말은 좀 지켜봐야 된다. 왜? 지난번에도 똑같은 이야기 했기 때문에. 지난번에도 똑같은 이야기 했는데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했죠.
성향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네, 솔직히 벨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미니팩이 중요하죠. 그래서 약간 벨페 이야기는 길게 안 했습니다. 솔직히 불안 팔코 이게 이제 미니팩 패치가 아니라 시즌 중간에 된 패치면 큰 패치죠. 이걸로 이제 1시간 이야기 가능하지. 뭐 현재 전사의 위치랑 뭐 개지랄 개지랄 이래가지고 1시간 이야기 가능한데 뭐 미니팩 패치니까 뭐 그냥 방향성 정도만 짧게 이야기를 했어요. 미니팩은 이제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고요. 전사가 너무 카드를 세게 받았어. 비셔스도 전사 카드가 제일 위험해 보인다더라. 제가 비셔스 카평 전혀 안 믿지만, 전혀 안 믿긴 하지만 아무튼 뭐 비셔스 형들도 이렇다니까 전사 카드를 너무 세게 받긴 했어요 이번에. 그래가지고 아마 예측이 되긴 했어. 난 개인적으로 예측을 하긴 했어. 그러니까 불안 패치가 미니팩과 동시에 될 줄은 몰랐는데, 이건 몰랐는데 언젠가는 죽이겠다라는 그 의도가 엿보이긴 했어. 전사 카드를 너무 세게 준 게 이거는 메타를 옮기려는 의도가 있는데, 제가 카평에서도 이야기했잖아요. 이건 메타를 기계전사로 옮기려는 의도가 있는데? 라고 했는데 그게 이제 벌써 나타난 거죠. 벌써 나타난 거지. 유출된 거 결국 맞지 않았냐고요? 뭐 유출된 거 한 6장 있었는데 2장만 맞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그냥 실수라니까? 그냥 얻어 걸린 거예요, 제가 볼 때. 그거 보통 그 유출 이야기를 할게요. 이거 한두 번 있던 일이 아니거든요. 하스를 안 쉬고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하스를 이제 쉬고 몇 번 이제 쉬고 오신 분들은 중간중간에 이런 사건이 있었다는 사실을 모르실 수 있는데, 카드 라이브러리에서 현재와 다른 밸런스가 적용된 이런 사건이 한 두 번 정도 있었어요, 최근에. 근데 한 번도 안 맞았어. 한 번도 안 맞았어. 그리고 그때 블리자드가 뭐라고 변명했냐면, 이게 우리가 고려하던 패치 사항인데 적용되지 않았다, 라이브 서버에. 근데 실수로 라이브러리에 적용했다. 죄송. 라고 이제 이런 공표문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고려하다가 고려만 하고서 라이브 패치는 하지 않았는데 라이브러리에는 적용한 거야, 실수로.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그러겠거니 했어. 이번에도 아, 원래 불안 팔고 하려고 했구나, 하려고 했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알고 보니까 이번엔 진짜였던 거임. 진짜 유출이었던 것. 아니면 이럴 수도 있죠. 하려고 했구나 였다가 안 했어. 근데 지켜보니 해야 할 것 같아. 그래서 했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아무도 몰라. 이게 유출이 맞는지 아니면 과거 블리자드가 한 말이 맞는지. 하려고 했다.
이거 하려고 했다라고 해도 말이 안 되는 건 아니야. 하려고 했다가 안 했다가 다시 한 거잖아. 맞죠? 사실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니죠. 그래서 실제로 유출은 꽤 많이 됐어요. 실제로 유출은 꽤 많이 됐어, 이번에. 근데 결국 맞은 건 딱 두 장밖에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실 유출이 맞았다고 할 수는 없어. 유출이 맞았다고는 할 수 없지. 두 장밖에 안 나왔으니까. 아무튼 뭐 그렇다는 거. 유출 이야기는 뭐 여기까지. 자! 아무튼 오늘 패치노트 읽는 남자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이제 미니팩이 열리면 또 하스스톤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바.